2025년 2월 18일 우리가 함께 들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6장 12절로 13절까지의 말씀이며 주제는 용서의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점점 봄이 가까워오는 화요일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이럴 때 감기 조심하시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건강한 하루, 축복된 하루 보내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용서보다 더 소중한 선물은 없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범한 죄 때문에 마음이 무거울 때 그 사람이 우리를 완전히 용서했다라는 사실을 알면 우리는 놀라울 정도로 자유함을 얻게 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라고 하셨습니다. 이는 우리가 매일매일 하나님께 죄를 범하고 아무리 노력해도 하나님의 기준에 못 미친다라는 것을 아셨다라는 뜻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는 만큼 우리를 용서해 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용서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제자가 되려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려면 하나님의 본을 따라야 합니다. 성경을 보십시오. 예수님은 어떤 죄들은 용서할 가치가 없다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다시 말해 용서받지 못할 죄는 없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사는 우리가 누군가를 용서하지 않기로 선택했다면 우리는 우리의 예배와 기도가 헛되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원한을 품은 삶의 어두운 구석들을 보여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오히려 그리스도를 닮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그래서 핍박을 받더라도 아버지여 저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기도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할 줄로 압니다. 과연 우리 주변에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까? 과연 우리는 그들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용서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가 용서할 때에 우리도 하나님께 용서받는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많은 이웃들과 많은 가족들을 서로 용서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용서보다 더 귀한 선물은 없는 줄로 압니다. 비록 우리가 죄인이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천국 백성 삼아 주신 것만으로도 우리 서로 사랑하며 용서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